안녕하세요. 우산다육의 설까치입니다. 저 오늘 오전 영상이 너무 늦었죠. 제가 충주 박람회 다녀와서요. 좀 몸살이 난 것 같아요. 너무 몸도 쑤시고 안 하던 일을 하다 보니까 <laughs> 좀 많이 힘이 들었네요. 그리고 오늘 택배 나갈 물량이 너무 많다 보니까 모둠도 싸야 되고 뭐 좀 시간이 좀 넉넉지가 않아서 오전 영상은 제가 인사말로 이렇게 하려고 합니다. 자, 이렇게 오전 영상은 이렇게 인사말로 하고요. 저 이제 오후 영상 그리고 내일 오전 영상부터 다시 이제 또 새롭게 힘차게 시작하겠습니다. 자, 이 아이는 까치마리아 복륜 아이를 커팅하고 나온 자구, 지금 뿌리가 엄청 튼튼하게 나왔네요. 자, 잎장이 엄청 까맣게 입장 라인이 까맣죠. 어린아이라 이렇게 햇빛에 이렇게 하다 보니까 빨가다 못해 지금 까맣게 됐습니다. 자, 이 아이도 까치죠. 이 아이도 까치고요. 자, 이런 식으로 커팅 하셔가지고 자구 받아보시면 뿌리 잘 나오고 잘 커요, 얘네들. 자, 그리고 지금 커팅할 애들이 너무 많은데 안동 먼디금도 있고요. 있습니다 지금. 그리고 자, 이렇게 지금 오늘 나갈 모둠 택배를 지금 싸고 있어요. 이렇게 공처럼 똘똘 말아서 잎장 안 다치게 진짜 제 소중이들 이제 구독자님께 안전하게 갈 수 있게끔 튼튼하게 지금 싸고 있습니다. 자, 이쪽에 까치 마리아 무지 애들도 지금 뽑아서 지금 다 오늘 택배를 보내야 됩니다. 이쪽 뽑은 자리를 또다시 심어놨네요. 이쪽 공간에 색깔이 틀리죠. 이런 아이들하고 밑에 있는 애들을, 뿌리 있는 애들을 또 위로 올려놨네요. 이쪽에도 또 금이 보이죠. 아, 그리고 저 우산다육 설까치를 보려고 또 일부러 청주까지 또 내려오셔가지고 또 저희 까치마리아 <clears throat> 금이랑 무지랑 또 구매를 해가지고 가신 분들이 계셔요. 너무 고맙습니다. 제가 그래도 제가 뭐라고 끝까지 찾아오셔가지고 또 너무 고마웠습니다. 이제 청주 박람회가 끝나고 까치마리아 또 홍보를 열심히 했습니다. 아직은 저희 물건이 애들이 신상이다 보니까 좀 모르는 경향이 많던데 또 이렇게 해서 커 나가는 거죠. 점점 열심히 해야 될 것 같아요. 앞으로도 이런 박람회나 뭐 이런 큰 대회나 이런 전시회나 뭐 그런 행사가 있으면 자주 자주 나가서 홍보 활동도 하고 저희 구독자님들께 또 눈높이를 좀 더 키워드리는, 높여드리는 영상을 자주 올려드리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자, 우물 안에 개구리가 아닌 좀 더 넓고 큰 설까치가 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그리고 모듬 택배나 그 전에 시키셨던 까치 뭐 이런 구매를 하셔가지고 지금 택배를 기다리고 계신 분들이 많습니다. 저 역시도 물건을 이제 택배를 받으려면 진짜 기다리게 되는데 그 마음을 저도 알거든요. 그래서 오늘 일찍 나와서 오전 이제 판매 영상을 포기를 하고 이렇게 영상을 올리면서 이만 오늘 오전 영상을 마무리 짓고요. 저는 빨리 또 이제 택배 나갈, 배송 나갈 물건을 또 빨리 일을 해야 될 것 같아요. 자, 오늘 오전 영상은 이것으로 마무리 짓겠습니다. 자, 지금까지 설까치였습니다. 감사합니다.